뭐야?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저 헬퍼 소정이에요. 늦어서 미안해요.
우리 동생들 안녕. 나 성욱조장이야. 늦게나마 선수 입장이요. 아, 좋은 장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왜? 얘들아, 우리 자기소개나 해볼까? 일단 조장이니까 나부터 할게. 질문은 하나씩 손 들고 하자고. 우리 하리부들.
이 사람은 뭐지? 대체 어떤 인간인지 감도 안 잡힌다.
그럼 조장님은 어떤 일 하세요?
아, 나는 그 강남에서 1200평 마라탕집 운영하고 있고 지금 아는 형들이랑 스타트업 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둘이 동반 형편하시게 된 거예요?
제 남자친구예요.
그럼 둘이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아, 우리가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
이 저녁에 또 뭔 일이야?
뭐 오빠가 진짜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무슨 얘기?
아니, 나 진짜 단순하거든. 뭐 헷갈리거나 뭐 이런 것도 진짜 싫어하고. 나 어때?
갑자기?
아, 너무 갑자기인가? 아, 너무 너무 갑자기지. 아니, 근데 난 애매한 사이가 싫어서.
아, 뭐야.
아니, 나 오늘 처음으로 일 생각 안 했거든. 근데 오빠, 근데 전화 오던 거 노래방에서 봤지? 나 그때 무음 처음 해봤어. 나 무음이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에이! 어때? 나 괜찮아?
사실 내가 오빠한테 어울리는 사람인가 여러 고민도 하고 그랬는데, 아, 몰라. 그냥 난 내 맘이 시키는 대로 할래.
어?
그렇게 내가 시원하게 고백했지.
뭐래 진짜. <laughs> 뒤질래.
하하하하.
뭐래 진짜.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용기 있는 사람이었네. 좋겠다.
조장님,
어, 그래 성준아.
저 물어볼 게 있는데, 제가 다른 조 사람을 찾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디에 있는지 잘 몰라서요.
그래? 몇 주인지랑 이름만 알면 내가 물어볼게. 누군데?
그 10조의 이름은 김채연이요.
그래? 왜 직접 안 물어보고? 아, 혹시 걔 좋아해요?
어, 사실 좋아하긴 해요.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만나야 할지도 모르겠고, 또 조장님처럼 멋있게 한번 고백해보고 싶은데, 조장님?
우와!
조장님?
우리 주원이 이런 고민을 하고 싶다니. 나 기다려. 형님 방법이 있으니까. 어, 형이야. 계대 애들 좀 모아야겠다. 아, 협의동 21조.
준비됐습니다, 형님.
아, 민원동 14조.
네, 에이맨입니다, 형님.
아, 최수민 누가.
아따, 은혜 죽입니다, 형님.
아, 소망동. 장현준 간사님. 아니, 잘못 전화했습니다. 아니, 아니니. 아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아니, 갑자기 어디다 그렇게 연락하시는 거예요?
어? 아, CF에 사람 다 깔려있어. 걱정 마. 아는 조장에, 아는 헬퍼에, 아는 진행팀, 아는 찬양팀, 아는 기도팀 싹 다 연락해줄게.
아니, CMF가 얼마나 크길래 그렇게 연락을 해요?
야, 궁금해? 야, 얘들아!
아, 예, 형님. 준비됐습니다, 형님. 도와줘요, PPT.
CMF는 사실 수련회로부터 시작이 되었어. 1979년 경희대 기독학생회 지체들이 전국에 있는 의치한 기독학생회에 수련회를 하자고 편지를 썼지. 왜냐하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의치한 학생들은 학기가 길고 시험기간도 길어서 다른 선교단체의 수련회에 참여가 불가능했어. 그래서 경희대 지체들이 예비 의료인들만의 모임을 제안하고 전국에서 80여 명의 지체들이 모였어.
그래서 1980년 초 1회 CMF 수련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지고 CMF가 시작된 거야. 나중엔 간호대도 함께해서 전국 캠퍼스에 자체적으로 모이던 모임이 진정한 전국연합 기독의료 공동체인 CMF가 세워진 거야.
와, 저는 아직 예과라 잘 몰랐는데 CMF가 그렇게 시작되었군요.
응, 그렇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곳이 CMF야.
그런데 굳이 전국적으로 모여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또 학교마다 시험 기간이 다 다를 텐데. 그리고 각 지역마다 CMF가 있잖아요.
뭐야, 너 지금 수련회 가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
아, 아니, 그건 아니고 궁금해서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볼까? 우리 각 지역에 있는 CMF를 나무 한 그루라고 생각해봐봐. 나무 한 그루는 그저 나무 한 그루일 뿐이지만 나무가 여러 그루가 함께 있으면 숲이 되지. 때문에 나무 한 그루인 지역 CMF만을 보고서는 CMF가 우리 의료사회 전체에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나타내고 있다고 말하기 어려워. 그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 장님이 코끼리 다리만 만져보고 그것이 코끼리인지 모르듯이 우리는 전체가 모여있는 수련회를 가서 보아야 CMF가 의료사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잘 나타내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봐야 한다는 거네요?
그럼 그럼. 그러면 수련회 가는 거지?
아, 그냥 가기만 하면 되나요?
아, 맞다. 수련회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소개를 안 해줬구나. 우선 크게 EBS, GBS, 비전, WBS가 있어. EBS는 Evangelistic Bible Study의 약자로 수련회가 처음인 새내기나 초신자들을 위한 트랙이야. 하나님과 구원에 대해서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고 프로그램 구성도 공동체 놀이, 코이노니아 등 즐거운 시간들이 많아. 하나님 나라를 느껴보고 싶은 친구들, 사랑에 푹 빠져보고 싶은 친구들, 일주일 내내 계속 웃고 행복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강추. 특히 너 같은 신입생들은 더욱. GBS는 General Bible Study 약자로 말씀 강해와 실생활에서 어떻게 믿음의 선배들이 살아가고 있는지 강의를 듣고 서로의 삶을 나눌 수 있는 트랙이야. 때문에 대부분의 교회에 다니고 있는 CMF들이 이 트랙으로 참여하지. 비전은 크리스천, 더 나아가서 기독 의료인으로 어떻게 우리 사회를 바라보고 살아나갈지를 실제적으로 고민하고 나누는 트랙이야. 특히 최관호 간사님께서 연애나 결혼 쪽에서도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지. WBS는 World Vision School의 약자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트랙이야.
아하, 다양한 트랙들이 있네요. 그럼 이번 수련회 때 오빠는 어디로 가실 거예요?
나는 EBS 진행팀으로 갈 것 같아.
진행팀이요?
응응. 수련회 때는 여러 가지 팀들이 또 있는데 크게 각 트랙별로 진행팀, 찬양팀이 있고 이 외에도 기도팀과 선교팀들이 있어. 진행팀은 수련회에 가면 빨간 조끼를 입고 다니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수련회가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섬기는 팀이야. 찬양팀은 알지? 예배 중 찬양으로 섬기는 팀. 기도팀은 수련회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팀이야. 조별로, 개인별로도 기도팀을 방문해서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게도 해주지.
선교팀은 인도, 몽골, 인도네시아 등 방학 때 해외 선교를 준비하는 팀들인데 섬김이들은 아니야.
우와, 오빠도 인도도 갔다 오셨나 보네요. CMF에서 해외 의료봉사도 가고 그러는 거예요?
응응. 그렇지만 의료봉사가 주가 되거나 우리가 그 나라에 가서 무언가를 해주고 온다 이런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 땅, 몽골 땅 등 그 나라를 통해 우리에게 무언가를 보여주실지 어떤 은혜를 주실지를 기대하면서 나가는 거야.
우와, 방학 때도 CMF 활동은 정말 정말 많네요.
물론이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집중훈련학교라는 곳도 있어.
집중훈련 학교요? 설마 빡세게 훈련시키는 곳인가요?
빡세게라니, 아니야. 너처럼 궁금한 것들이 많은 친구들을 위한 곳이야. 크게 캠퍼스 리더 학교, 성경 통독학교, 사회선교학교, 졸업생 학교, 교리학교가 있어. 각 학교들 이름만 들어봐도 무엇을 배우러 가는지 느낌이 팍팍 오지? 나중에 좀 더 깊이 배워보고 싶다고 느끼는 것들이 있으면 이곳에 오면 돼.
<laughs> 우선 수련회부터 가볼게요.
오, 진짜? 퇴근 나랑 같이 EBS로 갈까? 오빠가 캐리해줄게.
그래, 영식아, 수고했다. 이따 4시에 화장실로 와. 어, 어. 네가 찾는 자매님이 7시에 혼자 바람 쐬러 간다는데 시간 봐서 그때 가봐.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형.
그래, 성준아. 사랑은 쟁취하는 거야.
형, 감사합니다. 잊지 않을게요. 그래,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나도 채연이 누나한테 솔직하게 내 마음을 고백하는 거야. 혹시 몰라? 이것도 다 주님의 계획일지. 주님, 저를 보고 있다면 채연이 누나랑 이어지게 해주세요. 응? 채연이 누나.
어, 오빠. 어. 아, 나도 오빠 보고 싶어. 이번 EBS 수련회도 오빠랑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
맞아. 어디 사귈 때 생각나서 괜히 찡하네. 나 지금도 87회 수련회 때 오빠가 써준 마음의 편지 저녁마다 읽고 있다니까.
거짓말.
어, 고마워, 경준 오빠. 나도 오빠 위해서 기도할게.
어느 날 우리 한 번쯤 우연히 만나요. 눈이 부시게 이별했던 그날처럼 어느새 우리 서로가 몰라본데도 낯선 발길로 지나쳐도 그냥 그렇게 두어요.